안녕하세요. 자신만만 조경기술사 강사 김은숙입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가 저번 시간에 도시의 어떠한 지금 뉴 어버니즘 하면서 포스트 모더니즘의 어떠한 역할을 했는가 18강 때 한번 했었죠. 자, 오늘은 이제 우리가 그 뉴 어버니즘하고 도시 설계에 관한 내용을 하면서 우리가 뉴 어버니즘 하면 또 포스트 모더니즘. 자, 포스트 모더니즘이 앞에 복고라든지 그 다음에 역사성을 강조한다든지 그 다음에 혼합, 그리고 또 뭐 보행 환경, 보행과 환경이죠. 자, 이런 것을 우리가 중요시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서 우리가 뉴 어버니즘이 지금 왜 만들어졌는가, 그거는 우리가 설계로, 계획론 안에도 이야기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도시 설계를 하면서 왜 포스트 모더니즘이 같이 역할을 하게 되는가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시험에도 그런 거 나왔죠. 그죠? 모더니즘, 포스트 모더니즘이 우리가 도시에 어떤 미치는 영향이라든지 이런 것도 한번 나왔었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그런 거하고 같이 연결을 하면서 우리가 물론 이제 이게 모더니즘이라고도 도시의 어떤 계획으로 봤을 때 모더니즘이라고도 넣을 수 있지만 포스트 모더니즘하고 사실은 더 가깝다라고 여러분도 느낄 수 있겠죠. 그죠? 자, 근데 어쨌든 보면 우리가 모더니즘으로 뭐 넣어도 크게 무리는 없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넣을 것이냐, 어떤 사고로 모더니즘의 어떤 특징을 가지고 지금 현대 도시는 우리가 지금 모더니즘에 다시 돌아간다 라고 넣어도 상관없겠죠. 그죠? 우리가 뭐 어떤 도시 어떤 개념, 신도시 같은 경우는 어찌 보면은 계획 자체가 구성이잖아요. 어떤 구성의 어떤 면에서 봤을 때는 모더니즘의 개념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게 모더니즘의 어떠한 모더니즘이다, 포스트 모더니즘이다, 딱히 뭐 이렇게 선 그어서 저는 말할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포스트 모더니즘이든 모더니즘이든 간에 각 부분에 따라서 어떠한 특성을 가지고 있지 않나. 그래서 어쨌든 어떤 사조의 개념이 도시 설계에 있어서 어떤 미치는 영향으로 저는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찌 보면 어쨌든 융합, 어떤 사조가 도시 문화하고 같이 융합했다는 점에서는 굉장히 저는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죠. 과거에는 약간 예술에 어떤 국한되는 것이 지금은 우리가 생활 자체에도 이런 것이 미친다는 것만 해도 저는 대단한 거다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 뜻에서 우리가 여기에 보면 뉴 어버니즘이 우리가 도시 설계하고 같이 연결이 됐던 개념들이 어디서 나오느냐 하면요, 1992년도에 나왔습니다. 한 정말에서 20세기 말 21세기 초에 넘어오면서 이런 과정이 생기는 거죠. 피터 칼츠라는 저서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친환경 구축, 친환경의 어떤 보행이라든지 친환경의 어떠한 주거의 구축, 그리고 혼합적인 토지 이용. 그러니까 과거에는 주거 딱 이렇게 나눠지고 이랬는데 지금은 좀 복합적으로 이루어지는 어떠한 토지 이용을 같이 한다라는 것과, 그리고 대중교통의 어떤 지향차, 이거는 어떤 미국이나 영국의 어떤 적용 방법이지만 지금 이제 그때 그 당시에 이런 형태를 실행을 해야 된다라고 이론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대중교통의 지향이라든지, 그러면서 지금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런 부분들을 많이 들여오고 있죠, 그죠? 자, 그래서 도시 구조 그런 이제 실행을 이게 하나하나를 이완의 원칙이라고 해서 이렇게 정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우리가 뉴 어버니즘의 어떤 시초라고 생각을 하고 있죠. 이제 우리가 도시계획 시험에는요, 주로 이제 이완의 원칙 이래 갖고도 시험에 나옵니다. 도시계획에서는. 근데 우리는 이제 이런 것을 가지고 시험에 나오는 일은 없죠. 그죠? 그런데 이제 이런 것이 여러분들이 이제 있다라고 생각을 한번 보시고, 왜냐하면 우리가 조경이든 건축이든 물론 이제 이미 도시 계획이 이루어진 상태에서 우리가 건축법이든 그 다음에 공동주택 계획이든 간에 그런 것은 하나의 대지 안에 이루어지는 거지만, 우리가 도시 설계, 도시 계획은요, 정말 국토 계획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원칙, 아무렇게나 막 신도시 설계를 하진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친보행, 그런 과정에서 우리가 뭐라 그러죠? 과거에 어떤 시외로 나갔던 것을 다시 불러들이는 개념, 이런 것은 어찌 보면은 그 현실의 어떤 도시화되는 과정, 이런 것에, 아니면은 도시가 이탈해 가는 과정, 이런 것에 다 기반을 두고 하는 거죠. 저는 요즘 이제 신도시 계획 뭐 발표하면서 어떠한 정책적인 것도 있는데, 누가 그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그 신도시 계획은 정치인이 좋아하고, 그 다음에 도심의 재건축이나 이런 계획은 어떤 주민이나 그 지역의 사람들이 좋아한다. 근데 실제로 도시의 어떠한 발전은 사실 도시를 먼저 어떤 재건축이나 재환경 정비 쪽에 지금은 해주는 것이 맞는데, 신도시 계획은 땅 투기가 많이 일어날 수 있는 부분들이 지금 많죠. 그죠? 그리고 너무 확산되는 것은 그 뒤에 기반 시설이 막 따라가야 되기 때문에 환경 파괴가 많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21세기 와서는 도심의 집약화를 더 많이 이야기하죠. 이미 만들어진 도시를 더 많이 구축하는 데 의미를 더 많이 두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이완이 원칙에 관한 내용, 그래서 우리가 뉴 어버니즘이라는 새로운 어떤 도시의 도시화를 부흥, 도시의 부흥이죠. 그죠? 도심의 부흥이라고 하는데요. 자, 여기에 이제 나오는 내용들이 쭉 있습니다. 자, 잠깐만 이제 이야기를 해보면요. 이 내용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뉴 어버니즘이라는 개념, 여러분 이제 계획론 안에 다 있습니다. 뉴 어버니즘은 어쨌든 도시 외로 나갔던 그 당시는 산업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전부 다 도시 환경이 악화됐고 도심 안에는 어떠한 생산 체계가 마련돼서 우리가 환경이 악화돼서 외부로 나갔죠. 자, 그런데 지금은 다시 도시로 다시 오게 만드는 거죠. 그런 것은 우리가 IT 발전도 있습니다. 한몫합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가 뉴 어버니즘하고 이완이 원칙하고 같이 맞물리는 거죠. 그러면서 옛날에 이제 도시의 개념들이 우리가 도시 재생이라는 것들이 만들어집니다. 이제 이게 이제 우리가 도시 재생법이 만들어져 있죠. 도시 재개발, 뭐 그다음에 도시 재생, 요즘 재개발이라는 말 안 쓰고요. 도시 재생법 아니면은 도시의 주거 환경의 어떠한 사업이나 주거환경법 이런 것도 지금 다 만들어집니다. 한때 도심의 어떤 밀도 조절을 해가지고 거의 다 도심의 뭔가를 만들지 않고 다시 외로 벗어나도록 해준 것도 정말 몇 년 전에, 한 십몇 년 전의 일밖에 안 됐어요, 실제로. 근데 지금은 이제 우리가 도시재생이라서 도심으로 전부 다 사람을 불러들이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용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도심의 사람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도시재생이나 주거환경. 자, 주거환경이라는 것은 집만 아니고 그 구의 환경을 정비하는 개념이죠. 그죠? 이제는 큰 어떤 개념이 아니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지금 이루어지는데, 이제 여기에 우리가 말 그대로 도시재생. 자, 그러면서 이런 것을 우리가 포스트모더니즘의 맥락으로 하나의 같이 맥락을 넣는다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나옵니다. 이제 도시가 어떤 도시들이 만들어졌는가가 나올 건데요. 자, 도시를 우리가 사람을 불러들이려고 보니까 사실 우리가 이제 여기서 우리가 말하는 것들이 이제 나옵니다. 도시의 이제 장소성, 우리가 왜 포스트모더니즘하고 같이 갈 수밖에 없느냐 하면 도시의 장소성이라는 개념이 플러스가 되더라는 거죠. 내가 도시에 어디 가니까 그 옛날에 어떤 느낌들을 가지는 개념. 그죠? 옛날에는 우리가 고향이라는 개념이 있었죠. 그죠? 고향에 가니까 큰 정자나무 아래 뭐 한다 이런 개념. 자, 이제 그런 시대는 이제 조금 이제 지났죠. 사실 신세대는. 그래서 그런 어떠한 개념을 이제는 도시에 부여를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다 도시 장소성뿐만 아니라 그 도시의 어떤 정체성, 그 도시가 어떤 도시의 느낌을 가지게 되느냐. 그러면서 우리가 도시의 정체성 하면서 우리가 앞에 도시 경관이라든지 그 도시가 가지고 있는 특성, 그리고 도시의 뭐 색채라든지, 그죠? 그 다음에 우리가 경관 조명이란 것도 있었죠. 경관 조명 이런 걸 가지고 우리가 도시의 정체성을 살리는 방법을 우리가 하는 것도 하나의 도시의 어떤 포스트 모더니즘의 맥락적인 차원에서 하는 거죠. 그냥 막 만드는 게 아니고. 그리고 이런 것은 다 도시 환경 정비에서 사실은 돈을 투입을 해서 뭔가 새롭게 만드는데 삐까번짝하게 하는 것이 아니고 그 도시에 맞는 어떠한 개성을 나타내는 그게 뭐 있는가, 그리고 도시에 자기가 어떤 느낌을 가질 수 있는 게 뭐 있는가. 그러면서 또 뭐가 있나요? 도시 마케팅이라는 단어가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도시에 살면서 아무래도 수입을 또 올려야 되니까, 그래서 도시에 이렇게 얽히면서 돈이 오고 가는 <laughs> 수요와 어떠한 공급의 원칙에 의해서 도시를 파는 거죠. 그죠? 서울 이러면은 관광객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장소, 이제 이런 장소와 정체성이 결국은 도시의 마케팅 요소로 떠오른다는 거죠. 자, 이런 게 이제 서로가 다 어울리는 거예요. 하나가 딱딱이 아니고요. 물론 다 시험에는 하나씩 다 나왔습니다. 다 나왔지만 어쨌든 간에 이런 것이 늘 저는 이야기지만 같이 맞물려 있어요. 이게 여러분은 진짜 시험 하나라서 어느 날 하나만 달랑달랑 공부를 하게 되는데, 그래서 지금 이 과목이 제가 늘 하나가 아니다 라고 지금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포스트 모더니즘은 꼭 예술사조의 어떤 역사, 앞에 뭐 예술사조의 뭐 내용으로 여러분이 풀어나가면 안 된다는 거죠. 지금은 도시의 어떤 개념으로 교수님이 우리가 포스트 모더니즘을 낼 수도 있다는 거죠. 그죠? 그리고 아니면 도시 정체성이라는 것이 도시 경관하고 경관 조명하면서 그냥 답 쓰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포스트 모더니즘과 도시 재생 주거 환경에 관한 내용으로도 같이 연결시켜서 여러분들이 답을 쓰고 답 쓰기 이전에 생각을 하고 답을 쓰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과목이 지금 여러분이 짧지만 모든 과목이 서로가 연결돼서 생각할 수 있는 저는 기회를 제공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러면서 우리가 지금 현대의 어떤 내용들이 나왔던 것들이 뭐가 있냐요? 이제 IT의 융합이라는 단어가 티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죠? 이제 IT가 결국 문화일 수도 있고 하지만 이제 우리가 지금 현대 도시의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 단어들이 이제 이런 단어가 티 나오는 거죠. 그리고 과거에는 인터넷이라든지 IT가 발달을 안 했지만 우리가 지금은 IT가 발달했기 때문에 우리가 집약화시킬 수 있다는 거죠. IT 융합하면서 우리가 SOC 사업이라든지 우리가 그 다음에 인프라 구축이죠. 그죠? 인프라 구축하는데 전부 다 IT와 융합을 해서 우리가 말 그대로 진짜 그 인프라도 우리가 그냥 인프라가 있었고 그린 인프라가 있었죠. 다 전부 다 그게 IT 융합이라는 개념으로 들어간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나오는 것이요. 플러스 IT만 하는 것이 아니고 문화까지도 들어가고, 그죠? 문화뿐만이 아니라 여기다가 생태까지도, 생태와의 어떠한 조화까지도 다 같이 들어가는 것이 앞에 포스트 모더니즘의 같은 이념이더라 라는 거죠. 그 포스트 모더니즘은 뭐라고요? 결국은 도시의 장소 정체성, 그 다음에 도시 마케팅의 일환으로서 사람의 뉴 어버니즘, 아까 도시의 다시 도심화를 일으키는 도시 부흥이죠. 우리가 도시 부흥, 도시의 재부흥 이라는 것이 gentrification이라는 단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도심의 재부흥이라는 이러한 도심의 재부흥, gentrification의 이념이요, 전부 다 이 안에 다 들어오는 거죠. 여러분이 무엇을 골랐어도 상관없습니다. Gentrification이라는 것이 전부 다 generification이잖아요. Gener이라는 것이 뭐죠? 어떤 세대에 걸쳐서 어떤 변천된 과정이죠. 그죠? 변천돼서 한 곳에 정착하게 되는 개념인데, gentrification이라는 것이 여러분들이 그냥 이론만 해가지고 공부를 해놓으면 금방 잊어버립니다. 실제로. 그리고 의미 자체도 굉장히 궁색하죠. 그죠? Gentrification이라는 것이 앞에 과거의 이런 과정을 걸쳐서 지금 현대에까지 걸치는 과정이 전부 다 도심의 재부흥으로서 이런 단어를 우리가 gentrification의 개념, 정말해서 gentrification 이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여러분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무엇을 골라서도 아무 상관은 없다는 거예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아, 포스트 모더니즘하고 이렇게 연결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이거는 제 이론이 아니에요. 원래가 gentrification에 관한 내용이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포스트 모더니즘은 말 그대로 예술 사조에서 나왔는데 이제 이런 것이 지금 현대 문화에 융화되는 과정에서 이렇게 도시 설계에 적용되는 과정하고 연결해 보니까 이제 어떤 그 계획가나 이론가들이 이렇게 연결을 시켜놓은 거죠. 그죠? 뭐 단지 제 이야기만은 아니에요. 단지 이제 저는 저를 그거는 이런 것들이 다 같이 연결시켜서 의미들이 나왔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것에 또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 이제 도시 마케팅, 우리가 지금 IT 융합 도시를 봐야 되겠네요. 그 IT 융합 도시하고 우리가 같이 단어들의 IT 융합 도시하고 연결되어 있는 도시 이름들이 뭐가 있냐면요. Smart city, compact city, 그 다음에 technopia, 정보도시라고 그러죠. 그죠? Technopia, cyber city, 즉 말해서 가상도시라는 말로 사용합니다. 그런데 사실 가상도시 하면 뭔가 뭐 좀 뜬구름 잡는 것 같죠? 그래서 실제로는 이제 사이버 시티라는 도시의 어떠한 명명도 합니다. 그 다음에 ubiquitous city, 이런 것도 전부 다 어떤 IT의 융합도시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뭐 스마트 시티도 시험에 나왔었고요. 컴팩트 도시는 안 나왔죠, 실제 이때까지. 그 다음에 ubiquitous city는 도시계획에서 사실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ubiquitous라든지 뭐 이런 것은 전부 다 도시 재생의 뭐죠? IT와 문화와 같이 융합되면서 각각의 어떠한 도시계획 이론에서 다 이런 말들을 쓰는 거죠. 도시계획 이론만이 아니고 건축에도 이런 단어를 쓰고요. 그래서 누군가가 이제 어떤 학자가 쓰는 거죠. 우리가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외국에서 이런 단어들을 도입해서 우리가 옮겨 쓰는 거죠. 자, 그래서 smart city, compact city, technopia, cyber city, ubiquitous city 이런 것은 전부 다 이런 의미는 전부 다 IT와 같이 연결된 도시를 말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IT 도시가 왜 이렇게 이루어졌는가는 결국은 도시 urbanism 그리고 현대의 어떠한 인프라를 구축하면서 이렇게 생겨난 어떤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서 뭐 도시 마케팅하고도 연결될 거고요. 자, 그러면 그래놓고 다음 시간에는 각각의 어떤 도시에 관한 내용들의 어떤 중요한 내용들은 뭐가 있는가, 특징들만 잠깐 잠깐 설명하는 걸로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우리가 어떤 도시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가를 가지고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